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법무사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서울중앙지방법원에 나와 있는데요. 어, 형사사건, 형사사건 재판받기 전에 이제 법원에서 검사님이 어, 법원에 낸 공소장하고 그 의견서 내라고 칸 바꾸는 거 봐요. 이때 의견서나 진술서, 반성문, 탄원서 이런 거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물론 뭐 형편이 넉넉해 가지고 뭐 유명한 법무사 변호사님 어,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형편이 보통 어려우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칸 맡기는 것도 어, 제대로 못 쓸 수가 있어요. 그게 이제 굉장히 쓰는 게 중요해요. 왜 그런가 하면 이제 그 그동안 경찰 단계에서 검찰 단계에서 진술한 것들 있잖아요. 그 진술의 일관성이 되게 중요해요. 그 이제 사실을 말해도 어 경찰 단계, 검찰 단계 또 그 내가 의견서 쓰는 거 아니면 판사님 앞에 재판 받을 때도 그렇고 이 말했다 저 말했다가 이러면 사실을 말해도 안 믿어져요. <laughs> 그 진술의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이 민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 취지가 중요하거든요. 그 변론의 전 취지가 중요한데 형사도 전체적으로 진술의 일관성을 보시는데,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일 심과 그 형사도 일 심, 이 심, 삼 심 있고 민사도 일 심, 이 심, 삼 심 있는데 이걸 잘해야 돼요. 이제 세, 세 번 기회 있는 것 같아도 두 번의 기회거든요. 만약에 내가 다투려고 하면 경찰 단계나 검찰 단계에서 부인했으면 부인했으면 거기에 맞게끔 만약에 형법 삼백사십칠 조 사기죄로 내가 공소제기 됐어요. 그러면 사기죄의 구성요건이 있어요. Deutsche Sprache 독일어로 Tatbestand 구성요건 해당성. 제가 그 서울시립대에서 형법 형사소송법을 박사를 학위를 받았거든요. 여기 보면 만약 기망, 기망이 이게 중요해요. 거짓말이나 그리고 또 만약에 대여금 변제, 대여금 사기라면 변, 당시에 변제 능력이나 변제 의사 없음 이, 이런 거를 그 구성요건에 맞게 공소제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내가 만약에 다투고 있었다. 그럼 반박이라면 그 기망, 거짓말한 게 없다. 기망도 묵시적 기망, 적극적 기망, 소극적 기망 이런 것들이 되, 되게 많아요. 그러면 내가 그거를 깨, 깨주는 거예요. 내가 이 당시에 변제할 때 변제 능력과 변제 자격이 있었어. 그리고 기망이 없다. 다 죄마다 다 구성요건이 있어요. 형법에 있는 어, 형사범죄도 그렇지만 특별법에 있는 것도 다 마찬가지예요. 자, 이, 이런 걸 깨줘야 되는데 만약에 다, 그 다투면 그렇게 하고요. 만약에 다투는 게 아니고 다 인정했어. 그러면 선처를 얻어야 되잖아요. 선처를 얻으려면 반성문하고 탄원서를 되게 잘 써야 돼요. 이게 그 대충 대충 써가지고는 어, 어렵걸랑요. 이게 그 대충 뭐 내가 뭐 잘못했습니다 이런 게 반성문이고, 일반인들은 뭐 탄원서면 아, 이, 이 친구는 평소에 침도 안 뱉고 교통실수 잘 지키네 이런 수준인 줄 아는데 그, 그런 게 아니에요. 내가 진술서나 의견서에 그 쓴 내용이 어, 논리 일관적으로 내가 반성문하고 탄원서하고 쫙 맞게끔 서로 보강해가지고 어, 아, 이 사람이 진짜 맞구나 이렇게 써야 되고, 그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그 그냥 글귀나 이런 거를 많이 쓰시는데 그 하나도 도움 안 돼요. 그 판사님들은 얼마나 많이 바뀌세요. 비슷한 문구를. 그런 게 아니고 내 사안하고 잘 포섭해가지고 어, 전문적이면서 감, 감동적으로 써야 돼요. 무조건 반성문도 잘못했다 이게 아니고 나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아까 말한 이런 구성요건 해당성을 어, 인정하면서도 약간의 자기 방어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. 그래가지고 이 중앙지방법원 휴게실인데 서울고등법원하고 같이 붙어 있어요. 자, 어, 이건 제가 뭐 이렇게 다른 그게 없고 이렇게 손 뭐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손으로 들고 해요. 이렇게 그 어, 제 법원에 잠깐 오는 김에 어, 평상시 앉아 있을 때는 일하고 연구하느라고 시간이 안 나걸랑요. 자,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음주운전했어. 음주운전 했으면 거의 팔십, 십 퍼센트 내가 잘못한 거잖아요. 업수를 하고 가야 되는데 이때 반성문, 탄원서, 자기가 쓰면 진술서 이런 거를 잘 써야 돼요. 저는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잘해요. 그러면 이제 일관적으로 세 개를 딱 하잖아요. 그러면 그 그러면 쓰면서도 내가 어, 그 상황에서 음주운전을 어떻게 할 수밖에 없었고, 아니면 이 사기죄로 고소됐는데 아 이게 민사적으로 해야 되는데 어, 할 수밖에 없었다. 뭐 여러 가지 어, 그런 것들 시나리오라든지 사실관계 어, 잘 적시해 가지고 잘 버무려 주는 게 좋아요. 물론 어, 성범죄도 마찬가지, 모든 범죄가 마찬가지. 뭐 고의로 이런 거 했는 거는 업소하는 게 낫고요. 진짜 이게 빼박이인데 고의로 하면 안 되죠, 범죄를. 근데 나도 모르게 이제 피치 못할 사정들이 있어요. 그런 거를 어, 업소를 하면서도 잘 어, 반박을 하고 잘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뭐, 그리고 우리가 음주운전하다 걸리면 보통 이제 아, 내가 운전 이거 반드시 필요하고 이거 없으면 안 된다, 우리 저 자식 굶어 죽는다 이러면서 그 취소된 운전면허를 정지해 달라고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, 이, 이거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이 행정적인 이런 행정심판, 그건 행정심판이고 나지 않는 행정소송인데 이것과 별개로 형사처벌을 받아요. 사람들이 뭐 삼심 이런 거만 그 삼진아웃 이렇게 해갖고 엄청 무서운 줄 아는데, 이진이는 일진도 어, 재수 없으면 형을 세게 받을 수가 있어요. 요즘은 물피 인피 없어도 되게 조심해야 돼요. 대충대충 아이 뭐 옛날처럼 나 옛날에 한번 걸려봤는데 뭐 벌금이다 이런 세상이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되게 조, 조심하셔야 돼요. 이 세상이 많이 바뀌었고 어, 달리 뭐 성범죄도 성인지 감수성이라서 증거 없어도 뭐 여성분이 아, 나 기분 나빴구나 저거 당했다 이러면 많이 어, 곤란해질 수가 있어요. 그게 다 어, 이게 증거 없어도 사실 된다는 말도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증거가 있어야 되걸랑요. 우리가 또 형사소송법 대원칙이 이게 판례가 뜯어보면 다 상황 따라 다 달라요. 원칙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, 증거가. 그러면서 그 상황에 따라 가지고 잘 어, 버무리고 어, 하는 것들이 좋아요. 물론 내가 뭐 몇천만 원, 몇억 내고 어, 좋은 변호사님 사면, 사면 그 사람들은 일 사건들이 적고 그것만 집중하기 때문에 그, 금액, 금액도 크고 하는데, 우리 법무사들은 법무사 사무실에서는 금액도 적고 어, 어려운 사람들 돕으려고 그, 그렇다고 뭐 싸구려로 뭐 몇만 원, 몇십만 원 이렇게 쓰는 건 아니고요. 어, 보수가 있어요. 그 적정한 선에서 바가지 안 쓰고 어, 정말 전문적으로 잘 쓴다면 그 사람한테 맡기는 게 좋아요. 그 형법이나 형사법도 평생을 공부를 하고 오십 년 넘, 그 오십, 오십 살 넘게, 그리고 박사학위도 따고 계속 공부를 하고 지금도 연구를 하고 논문도 쓰고 책도 쓰고 이런 사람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그게 왜냐하면 쟁점이나 서류를 저 같은 경우는 아무리 많은 어, 서류를 봐도 그거를 빨리 어, 파악해가지고 문서화 시켜가지고 어떻게 이것을 공격하고 방어할 수 있는 거를 공-, 일을 많이 했고 공부도 많이 했었습니다. 여러분들 음, 그 범죄는 안 저지르는 게 좋고요. 피치 못하게 갖고 많이 실수를 했으면 빨리 그거를 어, 수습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수습하는 것도 중요하고, 어, 살다 보면 어, 우리가 운전도 제대로 해도 그 방어 방어 운전 해야 되고 또 상대방이 어, 사고를 일으킬 수도 있는 것처럼 어, 우리가 살다 보면 민사, 형사 이런 문제가 되게 많이 일어나요. 또 뭐 부동산을 한다, 뭐 업을 하다가도 어, 사고가 어, 평생 한, 한 번도 안 나면 좋지만 일어나면 그에 따라서 전문가를 만나 가지고 잘 상담하고 어, 계획을 짜 가지고 어, 공격과 방어를 하는 것이 어, 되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 어, 날씨도 많이 추운데 힘내시고 건강하십시오.